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왜 A학생은 C학생 밑에서 일하게 되는가, 그리고 왜 B학생은 공무원이 되는가 라는 책입니다. 로버트 기요사키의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을 읽고 싶긴 했는데 주변에서 공유되는 지식이 꽤 많아서 사보기는 좀 애매했습니다. 그렇다고 도서관에서는 매번 대출 중이라 읽지는 못했죠. 로버트 기요사키의 또 다른 저서인 이 책을 보게 되었습니다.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얻어낸 요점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생산자가 되라는 것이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일할 때 다른 사람들이 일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업을 하라는 것이죠. 많은 사람들이 돈은 많이 벌고 일찍 은퇴하기를 원합니다. 어찌 보면 사람들이 노동하고 일을 해야 돌아가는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고 일찍 은퇴한다는 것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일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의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사업을 한다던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생산해내는 것 등 타인에게 끊임없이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야겠죠. 그렇다고 사업가가 무수히 많아져도 문제일 것입니다. 너도 나도 사업가 밑에 고용되어 있지 않으려 하고 사업을 해내려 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는 있겠지요. 자기 본인에 맞게 맞는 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업가에 고용이 되든 사업가로 직접 사업을 일구든 가장 큰 목적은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. 그것이 가장 중요한 방향이 아닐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